요즘에 들어서 더욱더 민주시민 교육이 필요하다고 사회적으로 이제 요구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사회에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문화적인 위기감 이런 것들이 작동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이제 그 빈부격차가 심해지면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혐오 문화가 막 확산된다든가 갑질 이런 문제들 있죠. 있을 수, 있을 수 없는 그런 문화들이 막 이루어진다든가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는 이제 다문화 사회가 되고 세계화 시대에 지구인으로 살아가는데 실질적인 어떤 평등 사회를 이루기 위한 적응 노력이 필요한 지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또 이제 그동안 개인의 권리와 자유가 굉장히 이렇게 중요하게 여겨졌다면 이제는 어, 일정 부분 공동체의 발전에도 함께 기여하는 구성원을 길러야 된다 하는 그 잠재적인 욕망, 그 욕구들이 이제 드러나게 된 것 같아요.
어른들이 많이들 말씀하시는 성고정관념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노출돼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제대로 된 인권 사상을 갖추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요. 민주시민 교육을 받으면 아이들의 생각이 조금 더 깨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민주시민 교육을 학교에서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
민주 시민이 되어야 저희도 이제 세계 시민으로, 뭐 문화 시민으로 그렇게 발돋움해 나갈 수 있는 것이고, 그렇게 모두가 발전을 해 나가야 더 나은 세계를 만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기본 밑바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민주시민교육은 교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민주주의의 실천인 것 같아요. 그 실천의 첫 번째 걸음으로 민주시민교육을 추천합니다.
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존을 하는 데 있어서 음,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 추천합니다.